선물 같은 경우는 제일 좋다고 했으니까 정월 대보름도 오잖아.
맞아요.
오곡 그 팔곡미 같은 거 선물해주고 콩 같은 거 서리태 같은 것도 선물해주는 게 좋고, 내 액운이 저 사람한테 넘어가는 게 아니고 나도 씻기고 너도 씻겨 나가자는 의미니까 계묘년에는 이천이십삼 년에는 엄청 중시해. 은행도 중시하고 절대 손수건 같은 건 선물하지 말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공장님.
양.
사실 이제 이천이십삼 년에도 이제 뭐 사람들이 주고받는 선물들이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어, 사실 이십삼 년에는 어떤 선물을 주면 좋고, 어떤 선물을 주면 좀 안 좋을까?
응. 응. 요즘은 선물 달라고 하기도 그렇고 선물 주기라 그러기도 그렇고 경제가 너무 힘들어서 내 주머니가 딸랑딸랑해서 그래서.
네. 음,
근데 전체적인 건 오고 가는 선물도 중요하지만 내가 지금 너무 안 풀려. 안 풀리면 어디를 한번 이동을 했다가 와.
네.
바다, 바다를 보고 오든가. 어, 요즘은 다리가 많아서 옛날엔 다리 건너갔다 와라 이렇게 비방을 내렸었는데 요즘은 뭐 사방팔방에 다 다리가 있어서 다리를 아니고 어, 요 지역을 벗어나서 조금 어, 내가 서울의 삶은 말 그대로 서해 바다를 보고 온다든가 여유가 되면 제주도도 갔다 온다든가 이렇게 한 섬을 갔다가 이렇게 멀리 갔다 오잖아.
네.
그러면 웬만한 건 좀 비껴나갈 수 있고, 선물 같은 경우는 팥이 제일 좋다고 했으니까 팥 같은 걸, 그리고 조금 있으면 정월 대보름도 오잖아.
맞아요.
정월 대보름도 오니까 그때는 오곡밥으로 이렇게 하니까 오곡 그 팔곡미 같은 거 뭐 열여덟 미인가 십육 미인가 그런 거 있는 것도 선물해주고 팥 같은 것도 조금 사서 선물해주고 그렇게.
어,
그런데 요즘은 팥을 누가 밥에다 넣어갖고 먹겠냐, 딱딱해서. 그러니까 음, 콩 같은 거 서리태 같은 것도 선물해주는 게 좋고 절대 손수건 같은 건 선물하지 말고.
어, 왜 손수건은 왜 선물하면 안 될까요?
손수건은 옛날, 옛날 말다나. 물론 가족들은 손수건을 서로가 해줄 수 있겠지만 남 같은 경우는 이별하자는 눈물을 닦는다는, 땀도 닦겠지만 눈물을 닦는다는 의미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거는 의미 있는 것들은 되도록이면 안 하는 게 좋지. 좋은 거 있으면 어, 늦동도 괜찮고 새똥도 괜찮고 다 좋지.
좀 이렇게 좀 팥이나 콩 같은 거를 주면은 이제 그분도 좀 안 좋은 기운이 좀 사라지고 그러나요?
응. 어, 맞지. 내 애군이 저 사람한테 넘어가는 게 아니고 나도 씻기고 너도 씻겨 나가자는 의미니까 팥은 어쨌든 계묘년에는 이천이십삼 년에는 팥은 엄청 중시해. 은행도 중시하고.
사실 아까 처음에 말씀하셨다시피 경제가 워낙 힘들다 보니까 이제 선물을 당연히 옛날에는 줬지만 현재는 좀 주기도 좀 망설여지는 상황이기도 하실 거예요.
응, 경제가 힘들죠. 응. 불편하지.
네.
어, 뭐든지 이왕이면 선물이라는 건 정성이라고 했잖아. 근데 요즘은 그냥 아무 선물 줘서 저 사람이 싫어할 수도 있고 또 저 사람이 나빠할 수도 있고. 근데 제일 좋은 건 또 계묘년에는 이불 같은 거 선물해줘도 괜찮다?
이불이요?
응, 이불.
어.
폭신하게 와닿는 이불 같은 것도 선물해주면 그 사람이 지금 현재는 이천이십삼 년에는 좀 어수선하다 그랬잖아. 그래도 단잠 자고 단밥 먹고 포근히 그래도 잠시 잠깐 십 분을 자도 폭 자잖아. 그러면 따뜻한 온기 느끼자고 이불 같은 거 선물해줘도 좋아. 현명한 동자, 똑똑한 동자잖아.
어, 이 이불은 뭐 여름이고 봄이고 가을이고 겨울이고 상관, 어,
상관은 없어. 우리 엄마도 그래서 삼촌이야. 저기 서울에 계신 삼촌이한테 이불 선물했어.
네.
명절에 다가오니까.
오,
근데 엄청 엄청 좋대. 어. 받은 사람 즐거움. 또 주는 사람 인사받아서 좋고 받는 사람은 폭 닦아서 좋다 그러고. 있죠 이불.
베개도 포함인가요?
베개? 베개는 모르겠는데. 땀나네, 땀나네. 삼촌이는 항상 어려운 것만 이상하게 묻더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